군 복무 중 성전환 수술로 강제 전역됐던 변희수 전 하사가 숨진 채 발견됐는데 차별을 빚은 사회적 타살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인권위 권고에도 결국 전역 조치한 국방부 결정을 두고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동훈 기자입니다.
저희 성별 정체성을 떠나 제가 이 나라를 지키는 훌륭한 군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제 전역을 당한 지 1년 만입니다. 고 변희수 전 하사의 주검이 놓인 빈소엔 하루 종일 비통함이 가득했습니다. 변 하사가 군 복무 중 성전환 수술을 한 건 2019년.
빨리 역으로 조직이게 하자 이런 생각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테 이렇게 밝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군은 심신장애 상급 판정을 내리고 강제 전역시켰습니다.
질문만 하였습니다.
변 하사는 계속 복무하게 해달라고 호소했고 국가인권위도 전역 심사를 연기하라고 긴급 권고했지만 군은 무시했습니다.
이게 정신적인 통보라고는 절대로 볼 수 없을 것
전역 처분 집행정지 신청도 기각했습니다. 국제인권법 위반이란 유엔 인권이사회의 경고도 전역 처분을 취소하라는 국가인권위 결정도 군은 모두 무시했습니다. 정부도 정치권도 묵인하는 사이 변 하사는 외롭게 싸워야 했고 정신적 고통에 생계 위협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사회로부터 존재를 부정당한 그의 죽음, 인권단체들은 절망하고 분노했습니다.
수많은 성소수자들이 죽고 있는 상황들이 있는데 여전히 세상은 바뀌지 않았고 마음이 많이 아프고 절망감이 듭니다.
국가인권위도 애도를 표하며 평등법 제정 논의 착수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국방부는 성전환자의 군 복무를 허락할 수는 없다는 입장인 변함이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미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등 많은 국가들이 성전환자의 군 복무를 인정하고 있고 약 9천 명의 성전환자 군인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훈입니다.